카톡 대신 쳐드리겠습니다.
준 저번에 생방 보고 저도 인스타에 이상한 사람 있어서 비번 찾기 해봤거든요. 이상한 디엠 보낸 사람 있어서 제 남친이 자기 임신시키고 잠수 탔고 그 와중에 전 여친이랑 바람까지 핀 쓰레기라는데 제가 누구냐니까 제대로 얘기도 안 해주고 그냥 제가 불쌍해서 얘기해주는 거라는데 뭔가 전남친 같아서 전남친 인스타랑 그 디엠한 사람 인스타 비번 찾기 하니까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그 전남친 맞는지 확인 가능한 방법이 있을까요? 속으로는 진짜 거짓말이겠지 싶으면서도 혹시나 진짜면 어떡하지 막 머리가 아프고 괜히 남친 의심 가고 막 그랬었는데 아니면 너무 미안하고 이십 대 여자고요. 저 임신시키고 그거 듣고 연락 늘어지더니 전 여친이랑 잔 거 알게 됐고 그것 때문에 헤어졌는데요. 연락도 씹고 이거 다 감수하면서 만났었는데 바람은 못 참겠던데요. 개 쓰레기인데 그쪽 불쌍해서요. 제 남친 확실하세요? 땡땡땡땡땡 살 맞아요? 네 맞아요. 그 새끼. 믿건 말건 그쪽 마음이고 누군지 노출은 어려울 듯요.
인스타 아이디 똑같은 사람인지 비번 찾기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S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는 네이버 계정. 아, 두 개가 똑같은 거야. 전남친 계정이랑 이 사람 계정이랑. 이거는 확인 가야겠는데? 이렇게 그냥 뿌려놓으면은 사실 당한 사람은 머리 어지럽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떠보냐? 전남친이 맞으면은 이것들이 다 거짓말이 확정이 되는 거고. 이거 아이디어 있을까요? 만나서 얘기하고 싶다. 툭 잡아서 동네 확인. 임신한 증거 사귀었던 사이 맞는지 증거 내놔라. 이거 안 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.
이것 때문에 헤어졌다. 전남친이면 나랑 다시 사귀자. 남친이 이거 신고하려고 하는데 전남친이면 자수하고 광명 찾아라.
삼자 대면 요청. 남친 신고하자고 도와주겠다 하기. 같은 편이죠. 청자가 몇 번 할까요? 오 번도 괜찮을 것 같다고. 그러면은 살살 떠보고 안 넘어오면 오 번으로 세게 나가볼게요. 인스타 좀 알려주세요. 일단 보낼게. 뒤에 잠깐 얘기 좀 가능할까요? 하나 더 보낼게. 상대방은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의 전 여친이라는 건데, 와 이거 근데 전남친 맞으면 대박이겠다 진짜. 전남친이랑 언제 헤어졌는지 물어볼까? 뭐야, 전남친이랑 헤어진 지 한 달 반밖에 안 됐어요? 뭐야, 얼마 안 됐네? 그 금방 다른 남자랑 사귀신 거네요? 이거 뒤에 안 보는데? 좀 혼란스러워서요. 이렇게 하나 더 보낼게. 시청자분 환승은 아니죠? 환승 절대 아니라고요? 뭐지? 뭐야, 부계라 지금 알람 꺼놨나? 그땐 그렇게 안 믿더니 어? 지금 남자친구 <laughs> 미친놈이라고? 야 이거 지금 얘기 좀 가능하세요? 갑자기 반말하냐 이거. 말투 이상하냐? 아니 뭐 반존대 뭐야, 친해? 갑자기 존댓말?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그냥 불쌍해서 알려드린 거. 아니 뭐라 그랬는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좀 오바스럽냐? 이거 좀 캐묻지 말아달라고? 말하고 이상하냐? 네네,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 근데 저도 생각해봤는데 혼란스러워져서 연락드린 거예요. 아가 생긴 게 언제쯤이셨어요? 시기를 좀 물어보자. 언제쯤인지. 아 진짜 말투 남자 같은데? 아 그냥 느낌인가? 아, 뭐 테토녀일 수도 있지. 근데 아 비공개로 돌렸습니다. 뭐야, 아가 생기기 이, 삼 주 뭔 소리야 이게? 신청자분 지금 남친 사귄 게 언젠가요? 테스트기가 이 주 후에 결과가 나온다는데 똥배 같은데? 아 실례지만 똥배는 아니시죠? 그게 결과가 이, 삼 주 뒤부터 알 수가 있는데 좀 남친 사귄 지 한 달 됐다는데? 검사한 지 그 정도 됐대. 말투 띠꺼워지네. <laughs> 아니 뭐야, 친하세요? 뭐 하고 사귀었던 사람 같아? 불쌍해서 <laughs> 알려줬더니 와 어이가 없네. 아가 몇 주 된 거래요? 수도하셨어요? 걱정되네요. 이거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아가 생기면 언제부터 나오고 뭐 어떻게 되고 막 이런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? 한 달 이상에 대해 확정이 된다고? 그게 무슨 상관인데 왜 물어보시지? 저 진짜 디엠 받고 잠도 못 자고 매일 울었어요. 그래서 중요한 문제니까 여쭤보는 거예요. 진짜인지도 궁금하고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없나요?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얘기하는 게. 불쌍해서 쓰레기인 거 알려주려고 연락했다며. 그럼 제대로 해결해줘야지. 사귄 지가 한 달이 됐는데 결과를 이, 삼 주 전에 알았다? 그러면은 뭐 아가가 생긴 게 거의 두 달 전? 시기적으로 좀 이상하거든요? 여자끼리 공감하고 걱정해주는 거 고마운데 이게 혼란스럽다고 연락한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? 저한테 정보를 주셔서 혼란스러워진 거잖아요. 쓰레기가 진짜 맞는지 알려주세요. 아니 대답을 안 해. 불쌍하다면서요. 하시면 헤어지게요. 이거 전남친 맞으면 개 좋아할 것 같은데? 솔직히 바라던 말 아니야? 헤어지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잖아. 아 저번에도 말했었는데 믿건 말건 그쪽 마음이에요. 본인이 혼란스러워졌으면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더 혼란스러워서 아가 생긴 게 어, 언제쯤인가요? 계속 물어볼게. 모르니까 결정을 못하지. 저 갑자기 임신하고 인생 터져서 그것 때문에 머리 터질 것 같아. 그만 좀 하세요. 그러니까 그게 언제쯤인데요? 남을 왜 불쌍해? 어, 너무 구라 같은데? 한 달 정도 됐다고? 뭔 소리 하는 거야? 그리고 바로 잠수한 거야? 뭐가 한 달이 돼? 아가 생긴 게 한 달 됐다는 거야 지금 이 사람이. 이거 말이 돼? 저도 제 남친이 그랬다는 게 안 믿겨서 미칠 것 같아서 그래요. 안 믿기면 그 새끼한테 <laughs> 직접 물어. 아니 대답을 해야지. 아니 왜 대답 피해? 임신했다니까 연락 씹었다고 바로? 그리고 전 여친이랑 바람 핀 거예요? 그거 어떻게 하느냐 할게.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이상해. 지금 이 사람도 대답을 늦게 하는 게 계속 그거 생각하느라고 지금 늦게 하는 것 같아요. 전 여친 인스타를 알게 됐는데 그거보다 알았다고? 그럼 지금 아가가 배에 계신 거예요? <laughs> 네. 아니 대답이 이게 맞아? 수술하시게요? 어떻게 하시게요? 고민 중에 빨리 해야 된다. 그 새끼한테 수술비라도 받아내고 싶네. 초음파 사진 주라 해? 그럼 초음파 사진이라도 보여주세요. 그래야 저도 믿고 이거 진짜면 헤어져야 되니까 결정하게 도와주세요. 진짜면 헤어질게요. 만약에 전남친이면 바라던 바죠. 의료 기록이라 안 된다는데? 어차피 초음파 사진 봐도 모르지 않으세요? 딸인지 아들인지라도 봐야 저도 헤어질지 결정을 하죠. 뭐라도 보여줘요. 제보할 거면 똑바로 해. 여자 맞아요? 오 이거 알고 있는데? 진짜 그만 좀 하고 본인이 알아서 결정하세요. 피검사를 알 수 있잖아요. 산모 수첩은 뭔데? 어 피검사를 모른대. 계속 피해가네. 그럼 뭐 결정적인 거 물어볼 게 있어? 자꾸 숨기는데? 임태기 사진도 없으세요? 수술비 필요하시면 저도 같이 받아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는데 임태기 사진 없다고 치근치근인데? 지금 뭐 한 달밖에 안 됐다며? 아니면 카톡 내용이라도 보여주세요. 수술비 받고 싶다는 사람이 뭐 아무것도 안 찍어놨어? 믿기 싫으면 믿지 마세요. 귀찮게 짜증나지 말고. 와, 아 진짜 짜증나네. 아니 그럼 왜 알려준 거임? 거짓말이세요? 아니 자기가 알려줘놓고 짜증난데? 불쌍해서 알려줬다고? 그러니까 알려줄 거면 제대로 알려줘야죠. 그걸 누가 믿어요? 헤어지게 도와주세요. 어디까지 더 알려준 건지 모르겠네. 헤어짐을 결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네 남친 새끼한테 직접 물어보라고. 헤어지기 좋겠네요. 어 진짜 아무것도 안 알려주네. 그러니까 도와주세요. 제 결정을. 이거 그냥 이메일 그거 까야겠다. 너무 답답하거든요. 대놓고 직접 물어보면 헤어질지 안 헤어질지 딱 알 수 있잖아요. 너 전남친이고 너무 티나. 아무것도 없다고. 사람 귀찮게 하지 말고. 너 전남친이지? 개무섭게 만들겠습니다 지금. 너 다 티나. 반응 뭐야? 기세 밀어붙이겠습니다. 내가 너무 이상해서 너 본계정이랑 지금 계정 비번 찾기 해봤거든? 둘 다 이렇게 뜨는데 둘 다 이메일 똑같네? 왜 똑같은지 설명해봐. 어떻게 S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고 네이버 이게 어떻게 똑같아? 설명해보라고. 비번 찾기가 뭔데요? 인스타 로그인 창에서 비번 찾기 누르고 네 본계정 아이디 쳐서 코드 보내기, 네 지금 계정 아이디 쳐서 코드 보내기 하면 이메일 똑같이 떠. 왜 이메일 똑같은지 설명해봐. 이게 말 개 짧아졌죠? 식은땀 나지? 뭔 소리인지 모르고 믿기 싫으면 믿지 말라 계속. 네 본계정이 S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. 네 지금 부계정 S로 시작해서 일로 끝나. 둘 다 이메일 똑같다고. 너 이메일 알려줘봐. 내가 메일 보내볼게. 이메일 알려줘봐. 그러면 보내볼게. 내 전남친한테도 똑같이 말하고 이메일 받아서 메일 보내볼 테니까 똑같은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게. 메일 알려줘봐. 메일 보내볼게. 그거 제가 왜? 너 전남친이잖아. 지금이라도 인정하고 사과해. 갑자기 기가 죽었어? 인정해. 썼다 지웠다 하지 말고 다 보이니까. 기껏 알려줬더니 이상한 의심이 나고 그냥 알려주지 말 걸 그랬네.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 너가 전남친 같거든? 근데 아니어도 난 이거 남친한테 말해서 허위사실로 고소하자 할 거야. 지금 말하는 거 앞뒤도 안 맞고 아무것도 사진도 없고 시기도 이상하고 다 이상하거든? 그래서 난 거짓말이라 생각하는데 너가 전남친이면 인정하고 사과해. 그럼 고소까지는 안 갈게. 근데 인정 안 하고 고소해서 안 할 거야. 난 저 이메일이 왜 똑같은지 설명 안 된다 보거든? 그래서 너가 설명 못하면 남친한테 이거 다 말하고 쓰레기 만든 거 고소하라 할게. 지금이라 인정하고 사과해.
그런 걸로 신고 안 돼. 신고가 왜 안 돼? 신고 당연히 되죠. 제가 제 남친 맞냐? 이름이랑 나이도 거론하고 지금 이거 다 거짓말이면 허위로 명예 실추시킨 건데 당연히 되겠죠? 왜 저한테 이러는지 모르겠고. 네가 먼저 제보한답시고 디엠 보냈잖아. 그러니까 너 전남친 맞지? 인정하고 사과해. 자기가 먼저 연락해놓고서 그럼 불쌍해서 도와주려던 사람 전남친으로 뭐라 한 것도 신고 되겠네요? 네가 전남친인데 어떻게 신고가 돼? 이번에 똑같은 거 설명해보랄까? 기세로 간다. 백 퍼센트 전남친이죠? 아니면 단톡방에서 삼자 대면 할래? 그렇게 섭섭하면 여자 맞는지 나도 증명해봐. 와, 근데 잠수 타는데 이거? 답장 바로 해. 전여친 사칭 허위사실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안 될 것 같아? 와, 이거 완전 잠수인데 그냥? 전화 걸어볼게. 전화. 연락 아예 안 되는데? 와, 전화 아예 안 받는데?
신고되는지 검색 겁나 하고 있을 때 키키키윽.
검색해봐 무조건 신고되지. 벌써 안 될 것 같아? 검색해봐 되는지. 와, 근데 계속 잠수네 이거. 전남친한테 카톡 할까? 전남친한테 카톡해서 바로 고소장 내밀겠습니다. 도망치는 거 보니 너가 전남친이라는 확신이 들어서 고소하기로 결정했어. 그냥 설명 안 해도 돼 이거. 어차피 전남친이거든요. 백 퍼센트입니다. 야, 이것도 잠수 타네. 일단 사, 사진만 보낼게. 사진만. 이것도 차단하고 도망쳤나? 읽었어 읽었어? 읽고 대답이 없어. 근데 <laughs> 더 확실해졌습니다. 아니면은 어? 이게 뭐야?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? 눈치싸움 개하고 있습니다 지금. 개쫄았죠? 반응이 없는 게 반응이야. 너 지금 상황 파악 안 되지? 내가 좀 좋게 말하니까 네가 별거 아닌 짓 한 거 같지? 없는 사실 지어내서 남친이랑 헤어지게 만들려 하고 내 남친 개쓰레기라고 대놓고 말하는데 사과 안 해? 지금 단톡방 봐서 내 남친한테 말하랄까? <laughs> 왜 이렇게 크게 만들려고 그래? 우리끼리 이러지 말자. 와, 그게 맞았네 이거. 너 임신할 수 있는 몸이었어? 일을 자기가 벌어놓고 뭐 크게 만들려고 그래? 대답 빨리. 하나 네가 벌어놓고 수습 안 해? 진짜 최악이다 이거. 왜 그랬어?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서 그랬다고? 야, 역겨우니까 사과하지 마. <laughs> 차단만 하지 말아줘. 나 지금 손 벌벌 떨리는데 진짜 소름 돋아서 할 말은 해야겠다. 아직도 웅 이러고 있어. 이거 정신 못 차린 거 아니야? 너랑 관련된 사람들도 전부 차단할 거고 나한테 관심 갖지도 말고 그냥 내 눈에 띄지 마. 근데 이거 진짜 개빡칠만하지. 그동안 엄청 신경 쓰셨을 거 아니야. 한 번만 더 연락하면 고소할 거니까 그냥 꺼져. 진짜 하고 싶은 말 있었는데 제발 마지막으로 하나만 얘기하게 해줘. 차단 좀 할게. 갑자기 얘기를 하지? 감성팔이 하려는 거 아니야? 내가 왜 들어줘야 되는데 너 뭔데? 계속 제발 한 번만 들어줘야 뭐야. 아니 그냥 얘기를 하면 되잖아. 계속 뭐 솔직하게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하는데 저 뭐야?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했겠어. 아니 그냥 하라고. 뭐나 물어봐봐요 시청자. 뭐 일부러 시간 끄는 거 아니야? 사실 너랑 그게 너무 잘 맞았어서 다른 사람 절대 못 만나겠다. 야! 이게 뭐야? 왜 얘기해 이거? 남친한테는 피해 가게 절대 안 하고 다시 사귀자고 말도 안 할 테니까 진짜 한 번 보자. 야, 이거 그거 한 번만 하자는 거네. 미친 거 아니야? 한 번만 하고 싶어서 남친구 쓰레기 만들었다고? 솔직히 우리 진짜 잘 맞았잖아. 와, 진짜 잘 헤어졌다 이거. 매일 자기 전마다 그 생각밖에 안 나서 미치겠어. 그래. 이걸 이렇게 얘기해? 내가 심리학 적당해. 왜 내가 너 같은 새끼 만났어? 절대 그런 거 아니야. 이렇게 부탁하잖아. 아니 누가 이런 걸 부탁을 해? 야, 진짜 별로다 이거. 너도 내가 여태 중에 제일 좋았다며. 나랑 헤어지고 한 번도 그리운 적 없었어 솔직하게. 그러니까 그 생각으로 가득 찼었네 지금. 그래서 남친한테 절대 피해가게 안 할게. 아니 카톡 그만해 시청자분. 오, 그냥 차단한대. 뭐 부탁을 왜 이런 걸 하냐. 진짜 신기한 사람이네. 전 여친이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직도 자기 여자친구 같지? 사귈 때처럼 똑같이 하면은 누가 들어주냐.